안녕하세요. 소울닥터 오명진입니다. 여름이 왔습니다. 여름에 누구나 다 관심을 가지게 되는 제모에 대해서 오늘 즐겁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한테 있는 게 뭐 불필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우리 털이라는 것도 사실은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장기 기관인데요. 우리가 머리카락은 일단은 뭐 뭐가 떨어지거나 그랬을 때 머리를 보호하는 기능도 있고, 눈썹도 마찬가지로 먼지나 이런 게 날릴 때 눈을 보호하는 기능도 있을 뿐만 아니라 속눈썹은 특히 굉장히 중요하죠. 뭐 길어서 예뻐 보이는 것도 있지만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먼지라든지 이물질을 막을 뿐만 아니고 안구건조증이나 눈에 건조해지는 것을 막기도 합니다. 코 안에 털은 박테리아나 바이러스, 그 다음에 먼지가 코 안을 통해서 들어갈 때 가장 먼저 걸러주는 게 사실은 코털입니다. 그래서 조금 코털을 뭐 이렇게 좀 웬만하면 너무 열심히 깎지 말라고들 또 하죠. 그리고 밖에 있는 뭐 털도 사실은 모양 보기 좋아서 요즘 저도 기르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도 예전엔 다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뭐 미래 사람 모습을 보면 아시겠지만 모든 털이 없고 팔다리 얇고 그렇게 변해가는 걸로 봐서는 사람들도 조금은 불편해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 제모를 흔히들 많이 하죠. 털이 많은 건 선천적인 거죠. 뭐 후천적인 원인은 뭐 대사장애 때문에 이 차성으로 피부 질환 때문에도 올 수 있고, 털이 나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. 너무 비만한 경우에 털이 나기도 하고 어떤 유전적 질환 때문에 털이 심하게 나기도 하고 그러는 건데, 그거는 사실 이렇게 흔하지 않기 때문에 어 뭐 여기서 따로 다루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신경 쓰는 털은 사실 머리카락입니다. 머리카락이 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보면 우리가 흔히 모발약이라는 걸 남자들이 흔히들 많이 먹습니다. 그 모발약은 원리가 뭐냐면 남자 여자 통틀어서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나옵니다. 테스토스테론 나오는 거 보면 아, 이건 남성 호르몬 계통인가 보다 라고 하는데, 그게 나오게 되면 몸의 털은 되게 많아집니다. 하지만 머리카락 털은 좀 빠지는, 그러니까 상반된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몸에 털이 많은 사람들이 머리카락이 빠질 확률은 사실은 조금 높습니다. 물론 여자에서도 어, 그 호르몬이 나오긴 하지만 여자는 남자보다 여섯 배 정도 좀 적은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여성 탈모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물론 어, 몸의 털도 많지는 않죠. 털을 없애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잖아요. 기계적으로 면도를 하는 게 있습니다. 면도를 하게 되면 뭐 편하게 얼굴선, 얼굴에 있는 털을 정리하기 때문에 쉐이빙이 편한데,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면도를 많이 하는 분들을 보면 여기가 건조하고 피부가 좀 빨긋빨긋하고 예민한 경우가 있고요.
어, 특히 이제 전기식 말고 기계식을 쓰다 보면, 특히 소독을 하라고 하는데 소독 저도 잘 안 하거든요. 소독을 잘 안 하게 되면 모낭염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. 보통 그래서 남자분들이 털에 한번 뭐가 생기면 털 따라서 쭉 여드름처럼 올라갑니다. 그래서 기계식, 어떻게 보면 나이프라는 걸 쓰는 것보다는 전기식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그게 아무리 봐도 물로 헹구기도 하고 세척제를 뿌기도 좀 쉽고 아무리 봐도 피부를 좀 덜 깎아내기 때문에 선호하는 편이고, 어떤 사람도 이런 것도 물어봅니다. 털 깎으면 두꺼워지지 않느냐. 뭐 의학적으로 보면 두꺼운 털이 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왁싱이란 걸 많이 하죠. 왁싱은 일단 모양 잡기가 되게 쉽잖아요. 왁싱을 계속 하다 보면 털이 없어진다라고 주장을 하시면서 어떤 분들은 견인성 탈모라고 뭐 머리 잘 오래 묶으면 앞머리가 빠지거든요. 이렇게 잡아늘이는 견인성 탈모는 꾸준히 힘을 주는 거고, 이건 확 잡아 뜯어버린 거기 때문에 그분들 주장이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맞다라는 근거도 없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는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왁싱, 왁싱 편하잖아요. 그냥 많이 하는데 누구나 다 그랬어요. 왜 다리털 세 개 뽑으면 싸움 안 할 수가 없다고. 그냥 레이저 하는 걸 권하는 편입니다. 저는. 병원에서 많이 하는 건 영구제모 어, 많이 합니다. 정확하게 말하면 어, 지나다 보면 조금씩 나는 것 같아서 요즘은 반영구제모란 말을 조금 더 많이 쓰는 편입니다. 레이저는 원리가 되게 심플합니다. 뭐 레이저 총 쏘듯이 그렇게 하는 게 레이저가 아니고, 레이저는 한 가지 색을 되게 좋아합니다. 근데 이제 제모에 쓰는 레이저는 깜장색을 좋아합니다. 털이 깜장색일 때 제모가 잘 되는데, 원리가 뭐냐면 머리카락을 쭉 shaving을 했어요. 단면이 보면 까맣게 원이 형성이 되겠죠. 크게 보면. 근데 레이저를 딱 쏘면 다이너마이트 심지 타듯이 이게 이 머리카락을 따라서 들어가서 모근이 뻥 터지는 겁니다. 그러면 한 번 하면 다 죽지 않냐라고 물어보는데, 사람들 생각과는 달리 퇴행기하고 쉬고 있는 애들은 에너지가 적게 가거나 아니면 검정색이 없기 때문에 안 죽는 겁니다. 그래서 보통 제모를 잘 보면 사 주나 팔 주 후에 오세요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하는 거죠. 그거는 뭐냐면 쉬고 있는 애들이 올라왔을 때 다시 shaving을 한 다음에 때리는 거죠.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뻥 터지는 겁니다. 제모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어, 저희들도 굉장히 조심하는 건데요. 어, 제모는 무슨 색을 향해서 간다? 검정색이라 그랬죠. 그러면 되게 심플하게 생각하면 검정 피부에도 먹겠네요 라고 하죠. 맞습니다. 피부가 검정인 경우에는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게 화상을 입힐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모 전에는 웬만하면 태닝을 안 하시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피부가 하얀 동양인이 굉장히 좋은 거죠. 다만 내가 그렇게 하얗지 않더라도 웬만하면 그 검정 레벨에 맞춰가지고 에너지를 조금 낮춰줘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화상 입으니까. 아, 이 사람이 피부가 너무 검어. 그러면 일부러 레벨을 조금 낮춰서 조금 약하게 쏩니다. 여러 번 가죠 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.
남자들 제모를 할 때는 저는 사실 이렇게 권하는 편입니다. 동양인 같은 경우는 뺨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쉐이빙을 하다가 여드름이 나갖고 뻘개지고 패이는 부분이 여기입니다. 그래서 제모를 여기만 시킵니다. 그러면 어, 여드름도 좀 덜 나고 모낭염도 덜 생기고, 나도 이렇게 좀 근사하게 나는 건 괜찮지만 뜬금없이 여기서 이렇게 몇 장 나면 짜증나거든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물론 볼 쪽 제모 좀 하지만 요즘은 종아리 제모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팬츠나 이런 거 작게 입었을 때 바지랑 스니커 사이에 너무 많은 까뭇이 보이는 것보다는 매끈해 보이는 게 괜찮잖아요. 여자분들은 그럼 어디를 많이 하느냐? 첫 번째는 겨드랑이겠죠. 겨드랑이 털은 제모가 되게 잘 됩니다. 두껍잖아요. 잘 먹겠죠. 겨드랑이는 좀 사실은 안 아픕니다. 겨드랑이 털 밀다가 비어보면 나중에 따끔거린다고 생각하지 아프거나 그렇진 않고 그냥 촉각에 예민합니다. 그래서 간지러움을 많이 타는 거죠. 그리고 여자분들이 또 어디를 많이 하냐? 이마 제모를 많이 합니다. 보면 우리가 아래 상중 하안을 봤을 때 상안 자체도 어느 정도의 넓이가 있어야 하는데 굉장히 좁은 분들이 있습니다. 좁은 분들이 있으면 머리카락을 뽑는데 그 뽑다 보면 염증도 생기고 아프기도 하고 까먹기도 하고 하는데, 그러는 것보다는 여기만 자꾸 한 일, 이 센티미터 제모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일단 그것만 갖고도 이마 성형했다는 소리를 엄청 많이 들어봤습니다. 저는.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조금씩 제모하면 됩니다. 아주 심플하고 사람들이 놓치는 아주 디테일의 팁 같은 거죠. 반영구라 그랬잖아요. 나더라도 오래 있어 나든지 잔털만 납니다. 나 제모 안 했어요. 원래 이렇게 잔털 있어요. 고민하지 마시고 시간 날 때 조금씩 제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짧은 시간에 열심히 설명은 했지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꼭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